허리는 완전 잘록하게 들어가면서 살짝 슬림하게 슬림하게 떨어지는데 이 부분이요. 밴드가 아니라요. 그 진짜 우리 여기 벨트 고리까지 있는 제대로 보여드리는 정장 팬츠 핏입니다. 앞뿐만 아니라 뒤쪽까지, 완전 뒤쪽까지 제대로 보여드리는 정장 팬츠의 핏을 가지고 있다니까요. 여기가 딱 떨어져서 여기 라인만, 요 프레임만 보면 누가 봐도 아, 정장 팬츠 예쁜 거 잘 입었구나. 근데 소재가 조금 특이하네. 이 정도로 느끼실 수 있어요. 근데 이거의 시크릿은 저 이거 좀 보여드리려고요. 이거 움직여요? 움직일게요. 자, 뒤집은 모습이에요.
네.
뒤집은 모습을 보시면 이거는 아, 이게 데님 느낌에서 이런 정장 팬츠 느낌이 나는 것도 너무 좋은데 안쪽에는 심지어 시크릿 밴드가 다 들어갔어요.
음.
지금 허리 완전 뒤집은 모습이에요. 이렇게 해서 보여드려야 되겠다. 보시면 안쪽으로 밴드가 쫀쫀하게 다 들어가요. 보이세요?
음.
360도 감아가면서 안쪽에 밴드가요. 앞쪽부터 허리 뒤쪽까지 밴드가 다 들어가요.
음.
너무 편안한 거죠. 정장 팬츠를 입었을 때 우리가 허리가 되게 불편했잖아요. 그 부분을 얘가 이렇게 쫀득쫀득하게 잡아주는 안쪽에 시크릿 밴드가 아무도 모르게 들어가 있었어요.
그래서 티가 안 나니까 너무 좋은데 제가 딱 입은 느낌은 어떠냐면 되게 신축성이 있어서 움직일 때마다 정말 편한데 그걸 이 청바지라는 원단이 되게 쫀쫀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
아무도 모르게. 요렇게. 기가 막혀. 그렇지, 그렇지.
그러니까 박춘무 디자이너는 소프트함과 그 짱짱함을 함께 디자인을 접목시키다 보니까 딱 입어보시면 여기가요, 고객님. 이렇게 된다니까요.
밴드가.
진짜 이 밴드가 이렇게 돼요. 이렇게. 청바지 원단도 뻣뻣하지 않게 이렇게. 그래서 입었을 때는 되게 라인이 진짜 예쁘거든요.
완전 예쁘지.
근데 너무 편하게 세팅이 되는. 아, 진짜 이거는 바지인지 고객님 요즘 저 너무 잘 입고 다녔어요.
구등신 됐어. 아니, 이게 핏이 너무 중요한 게 요즘에 막 와이드 핏이 대세라고 하지만 진짜 너무 A라인으로 이게 스커트야 바지인가 싶은 너무 A라인은요. 입으면 걸어다닐 때마다 치렁치렁 감겨요.
<laughs> 네.
그리고 그 걸어다닐 때마다 아래쪽으로 바람이 숭숭 들어와서 오히려 춥단 말이에요. 근데 이 핏이 너무 좋은 게 너무 와이드하지도 않고 너무 슬림하지도 않고 딱 좋은 요즘에 대세라고 하는 그 핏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아래쪽 라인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.
네.
걸을 때마다 이 끝선 있잖아요.
네.
그 요 굽의 요선이 걸을 때마다 무너지지 않아요. 여기가 걸을 때마다 막 휘청휘청 휘청휘청 거리는 게 아니라 데님이 주는 어느 정도의 무게감이 있으면서 완전 부드러운 신축성이 같이 더해지면서 이 라인 끝선이 너무너무 예쁘게 떨어지는, 걸을 때마다 이런 끝선들이 너무너무 예쁘게 떨어지는, 감기지 않으면서도. 그리고 이 semi wide fit의 좋은 점은 지금 살이 어느 정도 찌셨어요? 살이 여기 진짜 많이 붙으셨을걸요? 여기 허벅지 터질 것 같은데 군살들 가려줘요.